툭 쳐도 멀리 가는 부분 참 많이 부럽습니다. 툭 쳐도 멀리 가는 부분이 나오기 위해서는 우선 가속과 감속 그리고 정확한 순서에 의해서 임팩이 들어가야 그렇게 나올 거예요. 하지만 조금 어려운 이야기를 빼고 저도 일단 툭 한번 쳐보도록 하겠습니다. 사실 열심히 쳤습니다. 툭 쳐도 된다라는 개념은 힘을 빼고 클럽을 떨어뜨리기만 해서는 되지 않는 것 같아요. 결국은 다운스윙 때 올바른 하체, 상체, 그리고 팔과 이 클럽의 움직임에 의해서 어느 한 부분은 스톱이 되고 어느 한 부분은 그에 이어서 가속이 되는 이러한 부분들이 굉장히 필요할 건데요. 이 부분은 일단 꼭 비거리뿐만 아니라 다운스윙 때 전환에 대한 부분을 잘 만들어주는 훈련이고 드릴이기 때문에 방향성에도 굉장히 좋은 훈련이라고 생각합니다. 그래서 클럽이 없으셔도 집에서 그냥 맨몸으로 하실 수 있기 때문에 한번 따라해 보시면 좋겠는데요. 저희가 백스윙을 만들어 놓은 상태가 되고 이 왼팔이 지면과 평행이 된 이후에 오른손으로 왼팔을 잡아주세요. 하체가 이렇게 먼저 시작이 되다 보면은 상체가 생각보다 조금 늦습니다. 다시 제자리로 돌아오는 이 부분이 굉장히 늦어지게 되는데, 이때 먼저 엉덩이가 돌기 때문에 상체가 그 다음 순서로 가고 그 다음에 팔과 클럽이 지나가는 이때 가속이 나오는 거겠죠. 근데 이때 중요한 핵심 포인트는 왼쪽 겨드랑이에요. 여기 부분을 잘 체크해 보셔야 되는데 이 왼쪽 겨드랑이가 굉장히 압착이 된다라는 느낌을 받으실 수 있어야 됩니다. 그 이유는 이 상태에서 엉덩이가 먼저 제자리로 돌려고 하고 그 다음에 상체와 팔의 순서이기 때문에 이쪽 부분이 굉장히 많은 압박을 받고 있습니다. 여기가 중요한 포인트입니다. 이 압착 또는 압박 없이 그냥 회전만 해주시면은 사실 그렇게 정타와 비거리는 잘 나지 않습니다. 제가 한번 다시 가볼게요. 그래서 실제 연습장에서 공과 연결하는 연습법은요, 왼손으로만 클럽을 잡아주신 다음에 이 상태에서 절반이 올라갈 때쯤 저희의 순서 엉덩이와 상체, 그 다음에 팔 헤드 순서로 보내줄 수 있는 모양들이 나와야 됩니다. 여기서 상체가 빨리 돌지 않기 때문에 왼쪽 겨드랑이는 당연히 지금 압박이 많이 되고 있습니다. 다시 한번 엉덩이 상체, 팔 헤드. 자, 이러한 느낌으로 압착까지 압박까지 받았다는 느낌을 받으시면은 그때 그 느낌만 가지고 실제 공에 한번 연결을 해볼게요. 강하게 치셔도 되고 뭐 30%, 50%의 스윙으로 하셔도 됩니다.
순서를 잘 지켜주고 치고 있기 때문에 임팩트도 굉장히 깔끔하게 잘 들어갔어요. 그래서 전환의 어려움을 갖고 계시는 분들이라면 오히려 많은 기술적인 것보다는 이렇게 순서에 맞춰서 왼쪽 압착, 그 다음에 헤드 통과, 약간 이러한 개념으로 먼저 접근을 하시고 연습을 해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. 연습 다운스윙 전환 많이 해보시고 좋은 구질 그리고 비거리 충분히 얻어가셨으면 좋겠습니다. 오늘 레슨 영상 여기까지입니다. 감사합니다.
All I want, and I pray, all I need are some better days.